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서로의 차이점을 인정하는 것이 인간관계의 시작이다. 상대방을 먼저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해받으라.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이다. 인간관계는 상대방의 마음에 공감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사랑은 나누는 것이며 인간관계는 상호작용에서 비롯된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다움이다. 우정은 느린 성장을 하는 식물이며 역경의 충격을 겪어야만 그 명칭을 받을 자격이 있다. 무수한 사람들 가운데는 나와 뜻을 같이 할 사람이 한둘은 있을 것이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바깥 대기를 호흡하는데 들창문은 하나만으로 족하다. 남의 이익에 신경 써라. 분배되지 않는 이익은 결코 오래 가지 않는다. 내가 남을 알지 못하는 것이 죄일 뿐이다. 남이 알아주지 않는 게 무슨 죄란 말인가. 너에게서 나온 것은 너에게로 돌아간다. 누군가와 서로 공감할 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는 보다 깊어져 갈 수 있다. 늙은 사람들은 편하게 모시고 친구들은 진실한 마음으로 대하고 젊은이는 부드럽게 대하게나. 누군가 다른 사람의 반쪽이 되는 것은 결코 좋은 일이 아니다. 우리는 한 사람의 완전한 인격체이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의 몸도 내 몸같이 소중히 여기라. 내 몸만 귀한 것이 아니다. 남의 몸도 소중하다는 것을 잊지 말라. 그리고 내가 타사람에게 바라는 일을 내가 먼저 그에게 베풀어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편도 아니고 내 적도 아니다. 또한 자신이 무슨 일을 하거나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은 있게 마련이다. 모두가 자신을 좋아하기를 바라는 것은 지나친 기대이다. 대체로 내향적인 인간은 내향적인 인간과 외향적인 인간은 외향적인 인간과 잘 사귄다. 그것은 마음이 우선 편하고 이해하기 쉽기 때문이다. 그러나 마음이 편하다는 사태는 자기 자신의 성장을 위하여 좋은 사태는 아닌 것이다. 두 개의 갈대 다발은 서로 의지해야 설 수 있다. 다른 사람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결코 우리가 상관할 문제가 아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들이 처한 곤경 속으로 당신을 끌어들이려고 애를 쓴다. 모든 사람은 다른 사람을 통해 자신을 볼 수 있다. 모든 사람이 그를 좋아하더라도 반드시 살피고 모든 사람이 그를 미워하더라도 반드시 살펴야 한다. 물이 너무 맑으면 큰 물고기가 없다. 미소, 악수 혹은 호의로운 눈총 등 무엇인가를 남에게 동냥할 필요가 없는 인간은 없다. 배고프면 달라붙고 배부르면 떠나가며 따뜻하면 몰려들고 추우면 버리나니 이것이 바로 인정에 널리 퍼진 폐단이다. 사람과 더불어 허물은 같이 할지언정 공은 같이 하지 못할지니 공을 같이 하면 서로 시기하게 되느니라. 사람과 더불어 환난은 같이 할지언정 안락은 같이 못할지니 안락을 같이 하면 서로 원수가 될 것이니라. 사람들과 교제를 할 때는 상대편을 이롭게 해주는 것이 좋다. 따뜻하고 성실한 관심을 기울여라. 이름을 기억하라. 말하기보다 듣기를 잘하라. 마음속으로부터 칭찬하라. 미소를 지어라. 상대의 관심 방향을 간파하라. 행복해지려면 다른 사람들과 지나치게 관계하지 말아야 한다. 혼자 힘으로 백만장자가 된 사람은 없다. 주위의 재원, 인맥을 끌어들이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다.
자기가 싫어하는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말아라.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남에게는 관대한 자세를 가져라. 작은 일을 참지 못하는 사람은 큰 일의 낭패를 보고 만다. 평소에 공손하고 일을 하는데 신중하고 사람을 대하는데 진실하라. 그러면 비록 오랑캐 땅에 간다 할지라도 버림받지 않을 것이다. 생산적이라는 것이야말로 올바른 인간관계에 대한 단 하나의 타당한 정의이다. 사람 행복의 90%가 인간관계에 달려있다. 상대가 비록 불쾌한 말을 하더라도 오히려 적극적으로 그 이야기를 들어주어서 조금이라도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라. 그렇게 되면 상대도 당신의 의견을 존중하게 된다. 이해관계가 있을 때만 남에게 친절하고 어질게 대하지 마라. 이해관계를 떠나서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누구에게나 어진 마음으로 대하라. 어진 마음 자체가 따스한 체온이 되기 때문이다. 웃어라. 온 세상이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 울어라. 너 혼자 울 것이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의 몸도 내 몸 같이 소중히 여겨라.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바라는 일을 내가 먼저 그에게 베풀어라. 윗사람에게는 공경하는 자세로 대하고 아랫사람에게는 친애하는 태도를 가져라. 자기를 낮추고 남을 높여주어라. 덕이 높은 사람은 외롭지 않다. 반드시 그를 따르는 이웃이 있기 때문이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기쁘게 하고 멀리서 사람을 찾아오게 하라. 신용을 잃어버리면 설 땅이 없게 된다. 사람과 이웃의 소중함은 그들로부터 멀어졌을 때 비로소 절감하게 된다. 완벽하게 격리된 인간에게는 개미 한 마리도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자신을 함부로 대하는데도 가만히 있는다면 당신은 결국 그것 때문에 그들은 미워하게 될 것이다. 세상은 거울과 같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겪는 문제들 중 대부분은 스스로와의 관계에서 겪고 있는 문제를 거울처럼 보여주고 있다. 밖으로 나가서 남들을 바꿔놓을 필요는 없다. 우리 자신의 생각들을 조금씩 바꿔나가다 보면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는 자동으로 개선된다. 양고기 국이 비록 맛이 좋다지만 여러 사람의 입을 다 맞추기는 어렵다. 어리석은 자와 가까이 말고 슬기로운 이와 친하게 지내라. 그리하여 존경할 만한 사람을 섬겨라. 이것이 인간에게 최상의 행복이다. 우리는 누구나 남이 나를 좋아하기 바란다. 자신이 뛰어난 지식을 자랑하는 듯한 인상을 주는 태도는 결코 남의 호감을 얻지 못한다. 남이 나를 좋아하도록 하는 비결은 상대방의 기분을 유쾌하게 해주는 점에 있다. 음침해서 말을 잘 안하는 사람을 만나거든 마음을 주지 말 것이며 발끈하기 잘하며 잘난 체하는 사람을 보거든 입도 다물 것이니라. 인간은 상호관계로 묶어지는 매듭이요 거미줄이며 그물이다. 이 인간관계만이 유일한 문제이다. 인간은 서로를 위하여 태어난 것이다. 그러므로 상대를 교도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견뎌야 한다. 인간은 서로 속이는 일이 없다면 사회생활을 계속할 수 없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좋은 스승, 좋은 친구, 좋은 아는 사람을 많이 가지는 일이다. 그리고 그 인간관계의 포인트는 정직과 감사이다. 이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대접하도록 부추기는 것은 아닐까? 그들이 우리를 다르게 대접해 주기를 바란다면 우리가 먼저 변해야 한다. 자기의 사고방식이나 행동 양식을 남들에게도 따르라고 강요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극복해야 할 결점이다. 자기 자신을 알려거든 남이 하는 일을 주의해서 잘 살펴보아라. 다른 사람의 행동은 나의 거울이다.
또 다른 사람을 알려거든 특히 그 사람을 아껴주어라. 또 그 사람을 이해하려거든 먼저 자기 마음속을 들여다보아라. 내가 남에게 바라고 싶은 것을 내가 먼저 베풀어라. 자신을 완성시키려면 정신적으로는 물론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잘 맺어야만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교제를 맺지 않고 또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거나 영향을 받지 않고서는 자신을 살찌워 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집에 있을 때 손님 맞아들일 줄 모르면 밖에 나갔을 때 비로소 자기를 환대해 줄 주인 적음을 알리라. 타인이 나를 소중히 여기기를 바란다면 내가 먼저 타인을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 내 가르침은 간단하다. 그 의미는 자기 자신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전부이다. 산비를 절대 금하라. 산비란 비난, 비판, 불평을 말한다. 링컨의 성공 비결은 절대 비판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는 것이다. 정중한 예의를 갖춰라. 사람에겐 사람이 필요하다. 사람은 누구 할 것 없이 자신만의 짐을 지니고 살아가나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다. 따라서 우리는 위로와 충고로 다른 사람을 도와주어야 한다. 사람은 서로의 입장과 처지를 바꿔 생각해야 한다. 사람은 원래 깨끗한 것이지만 모두 인연에 따라 죄와 복을 부르는 것이다. 저 종이는 향을 가까이 하여 향기가 나고 저 새끼줄은 생선을 꿰어 비린내가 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사람은 조금씩 물들어 그것을 익히지만은 스스로 그렇게 되는 줄을 모를 뿐이다. 사람을 만날 때 우리는 그 사람이 어디 출신이며 어떤 사람인가 하는 선입견을 버리고 곧바로 신과 대화를 한다고 느껴야만 한다. 책을 읽지 말고 영혼을 읽어야만 한다. 그렇게 될 때 조그만 예배당은 천상의 돔처럼 커다랗게 드러날 것이다. 사람의 가치는 타인과의 관계로서만 측정될 수 있다. 산이 오지 않으면 내가 산으로 가겠다. 상대편이 오지 않을 경우 내가 그에게로 가면 되는 것이다. 상대방의 주는 자기의 인상을 조심하고 걱정하는 것은 당신을 주인공으로 내세운 까닭이다. 대개 사람의 호감이란 먼저 남이 표시해 준 것에 대한 반응으로서 나타나는 것을 알아야 한다. 자기가 기다릴 것이 아니라 당신이 먼저 주라. 생각이 너그럽고 두터운 사람은 봄바람이 따뜻하게 만물을 기르는 듯하여 무엇이든지 이런 사람을 만나면 살아나고, 마음이 모질고 각박한 사람은 차가운 눈이 만물을 얼게 하는 듯하여 무엇이든지 이런 사람을 만나면 죽느니. 서로 위하는 마음. 내 스스로 원하지 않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행해서는 안 된다. 세상 사람들이 다 없어져도 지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대단히 잘못된 생각이다. 하물며 자기가 없으면 세상이 돌아가지 않는다고 믿는 사람은 더 큰 잘못이다. 세상에서 살아가려면 많은 사람과 사귈 줄 알아야 한다. 싫어하는 사람을 상대하는 것도 하나의 지혜이다. 오늘 만난 사람은 어땠나요? 당신은 어떤 모습으로 보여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